전체적으로 자카드에 이런 패턴을 그려가면서 짜냅니다. 아무 데서나 이렇게 못해요.
그렇죠.
커튼 전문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사중직에 도톰하다 보니까 차광률이라던가 자외선 차단율 99.9%를 자랑을 하면서 더욱 좋은 것은 그러다 보니 방풍 방한 효과도 톡톡히 누려보실 수 있는 거예요.
와. 저희가 아예 무게감을 좀 보여드리려고요. 굳이 비교하지 않아도 이 자체만으로 고객님 무게감이 느껴지세요? 잘못하면 제가 휘청할 정도로 지금 신생아 아이 제가 두 명을 안은 듯한 그 느낌으로 묵직하고 굉장히 무거울 정도로. 이게 뭘 말하냐면 그만큼 사중직으로 원사를 촘촘하게 고밀도로 원단에 쓰여진 양이 어마어마하다는 얘기예요.
그렇죠.
지금 보세요. 우리 집에 사실 자주자주 바꾸는 게 커튼이 아닌 이상 한 번 하실 때 제대로 하실 분들은 이 최고급 사양 사중직의 도비 자카드 지금 암막 커튼 보시는데 암막률 99.9, 차광률 99.9 이런 드레이프성 보세요.
네. 그렇죠.
툭툭 무심한 듯 살랑살랑 흔들리는데 요렇게 묵직하면서 우아하게 기품 있게 떨어지는 요런 드레이프성만 보셔도 얼마나 원사 원단을 아끼지 않았는지 딱 한눈에 보이시는 거고, 자카드로 패턴을 짰습니다, 고객님.
어머.
사중직이에요. 이것만 드리웠을 뿐인데 왜 이렇게 집안의 온도가 한 1, 2도는 올라간 것 같지?
네. 그렇죠.
전문가들이 실제로 그래요. 커튼만 잘 활용해도 실내 온도를 좀 높일 수 있다. 그런데 저희 오늘 한 세트가 아니라 커튼 두 세트입니다. 저희가 또 드리는 이 속커튼은 속커튼이라고 말하기 너무 미안하죠?
네.
또 한 번 패턴을 가지고 자카드로 쫙 짜드렸어요. 적당한 지금 아예 암막처럼 실루엣을 가려주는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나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셔도 웬만한 밤에는 좀 가려주는 역할까지 할 거고요.
그렇죠. 그렇죠.
심지어 아래쪽으로 이 스칼랩 처리만 보셔도 얼마나 공들여서 세심하게 했는지 아실 겁니다.
그럼요. 그러니까 부쿨사 원사를 사용을 하면서 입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잘 짜냈습니다. 포인트 커튼. 아랫단까지도 예쁘게 이렇게 처리를 해드리다 보니까 뭐 요거는요, 고객님, 속커튼처럼 활용하셔도 좋고 따로 내셔도 좋고 요것도 따로 구매를 하시면은 저희가 59,000원 상당 무조건 저희가 오늘은 커튼 두 세트를 챙겨드릴 거예요.
아, 그쵸. 이런 커튼을 고객님 아마 기십만 원, 기백만 원 정도로도 글쎄요, 사중직의 패턴이 들어가고 자카드로 짠다?
그럼요.
메종 오브제나 유럽 쪽에서 많이 봤어요. 지금 현존하는 홈쇼핑 채널 돌리시면서는 패턴을 넣은 사중직, 도비 자카드 직조 이런 커튼 못 보십니다. 이 모든 두 세트의 지금 커튼이, 프리미엄 커튼이 아일렛 형식이다?
네.
아시겠지만 일일이 사람 손으로 펀칭을 내면서 하기 때문에 또 한 번 돈이 올라가는 공정.
저는 지금 같이 아일렛 스타일 보시면서도 그레이의 앤틱봉까지 같이 보시고요.
그럼요.
저희 아예 패턴 맞춘 타이백까지 이거 다 갈 거예요.
고객님, 저희 추가 비용 없습니다. 아예 초특가로 선사를 해드려요. 프리미엄의 커튼 두 세트에 예쁘게 정말 최신의 이 예쁜 커튼봉과 색상 맞춘 타이백까지, 타이백조차도 색상 맞춰서 아예 술 풍성하게 하나의 정말 인테리어까지 다 세심하게 배려를 해드렸어요.
오, 네. 또 하나 저희 오늘 최고급 사양 사중지백의 도비자카드 암막 커튼인데 제가 지금 요거 단 거 기본적인 커튼끈이 갈 거예요, 고객님. 패턴 맞춰서 거기에 또 한번 이 타슬끈을 드리니까 요즘 인테리어에 요런 거 무심한 듯 툭 떨어뜨렸을 뿐인데 센스가 돋보이죠.
네.
기본적인 패턴 도비자카드의 커튼끈 가고요. 여기에 타슬끈을 또 한 번 드리기 때문에 오늘은 완벽한 풀세트의 풀세트. 왜 시중에서는 커튼끈 따로, 요런 인테리어 소품, 타슬끈 또 따로, 이것만 해도 가격 올라가고 타이백도 추가, 커튼봉이 이렇게 antique gray로 근사한 거 보셨나요?
그럼요.